이쪽에 이제 스티로폴 부분이 보입니다. 그게 이제 이쪽 면하고 밀착이 되는데 여기에 있는 철판을 200mm를 잘라야 됩니다. 쥐들이나 동물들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유바를 대주는 거고요. 요 윗부분에 해당되는 이 기초 부분을 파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런 도면이 나왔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뒤쪽 판넬을 세우는 작업을 할 건데요. 판넬을 세우기 위해 밧줄을 써야 하는데 그 힘을 지탱해 줄 수 있는 각 파이프를 상부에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포인트에 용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눈비가 들어가지 않도록 판넬을 비닐로 잘 덮어놔서 판넬을 운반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작업 순서는 먼저 이 판넬을 저기다 이제 세워야 되는데 이걸 뒤집어서 여기 날개 있는 부분을 잘라낼 겁니다. 그래서 이쪽 스티로폴 면만 나오게끔 해서 저쪽 외벽에다 붙이는 작업을 할 거고요. 그리고 저 밑에 부분, 기초 부분도 파내고요. 이번에는 유바라는 것을 대서 여기다 좀 대주겠습니다. 자, 유바를 여기다 이제 대주는데 바닥면에 쥐가 들어가지 않도록 유바를 체결하고 올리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레버를 돌려서 좀 풀어줍니다. 갈 끝날을 샌드위치 끝부분에 조준하고요. 이제 레버를 고정합니다.
한쪽 면만 잘랐는데 겹쳐진 부분이 잘려지니까 두 조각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스티로폼이 약간 좀 잘리면서 잘 잘려 나갔습니다. 자, 원형 톱날로 잘랐을 경우에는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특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절단 방지 장갑을 끼고 하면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방금도 저걸 옮기면서 약간 스쳤는데요. 끄떡 없습니다. 절단 방지 장갑.
이번에는 단열재 커터로 판넬을 한번 잘라봤습니다.
자, 이쪽 기초 부분을 이제 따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닥에 쥐가 들어가지 않도록 이 유바를 여기다 다 부착을 할 겁니다. 유바 작업할 때는 함석가위가 필요합니다. 유바가 좀 두껍기 때문에 좀 힘이 센 걸로 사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끝부분 스티로폼은 완전히 감싸줘야 됩니다.
밤새 눈이 엄청 내렸습니다. 이쪽에 이제 스티로폴 부분이 보입니다. 그게 이제 이쪽 면하고 밀착이 되는데 여기에 있는 철판을 200mm를 잘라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자르지 않을 경우에는 외부에 차가운 기운이 이 철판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200mm를 쭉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안쪽이기 때문에 안쪽에 소골이 있습니다. 약 100mm씩입니다. 그래서 200mm니까 이쪽 선을 기준으로 해서 끝까지 쭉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벗겨졌습니다. 이 철판이 아니면은 이 스티로폼은 아무 힘이 없습니다. 이 접착제와 이 철판, 이게 서로 맞물려서 판넬이 힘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판넬이 물을 먹었다라는 뜻은 이 사이에 물이 침투가 돼서 이 접착력이 깨졌다는 소리입니다. 그럴 때는 이게 푹 주저앉겠죠. 그래서 항상 보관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바람이 많이 부네요. 지금 밖에 온도가 마이너스 한 10도 정도. 폼 작업을 하면은 폼이 잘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게 이제 따뜻한 날을 기다려서 폼 작업은 하고요. 여기에 판넬 나머지 5개를 쭉 늘려 놓을 겁니다. 날씨가 좋은 날 하나씩 올리면서
서로 판넬끼리 맞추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주일 전에 판넬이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요 앞쪽에 있는 판넬을 뒤쪽으로 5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판넬을 미리 포장으로 덮어놔서 물이 들어가지 않고 얼지 않아서 옮기는데 아주 수월하게 진행됐습니다. 흙을 다지고 수평계로 수평을 확인합니다. 수평이 잘 맞았으면 높이를 측정합니다. 현재 높이는 420입니다. 판넬에 적용할 높이는 400입니다. 나머지 20은 판넬 길이에서 제외를 하는데요. 나중에 판넬 상단에 폼을 쏠 때 2cm의 여유를 두는 것입니다. 농막의 높이를 적용하여 판넬 길이를 측정하는 방법은 화면 상단의 카드 영상을 클릭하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양쪽 끝은 원형 톱날로 날리겠습니다. 자, 방금 원형 톱날로 자르다가 파편이 하나 튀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파편이 원형 톱날로 자를 때는 항상 튑니다. 제 눈에 옆에 잠깐 와서 맞았는데요. 다행히도 이 보안경을 쓰고 해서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이쪽 바닥면은 평평하기 때문에 유바를 전체적으로 바닥에다가 받쳐주도록 하겠습니다. 판넬 하단부가 이쪽 땅바닥으로 오거든요. 그래서 쥐들이나 동물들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유바를 대주는 거고요. 바닥에 쥐가 들어갈 수 있는 틈이 절대 없어야 되겠습니다.
눈 오는 날 판넬 작업하는 거는 이렇게 판넬을 쉽게 옮길 수 있어서 좋습니다. 판넬 철판을 잘라내는데요. 화면처럼 커터기가 철판 틈 사이에서 뻑뻑하게 움직이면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판넬 자를 때 그라인더를 깊이 넣어주어 틈이 많이 벌어지게 잘라주면 스티로폼 커팅 작업이 훨씬 쉬워집니다.
자, 이쪽 기초와 판넬 끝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자, 이 부분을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판넬 톱으로 자를 때에는 이 아랫부분 잘라진 틈과 윗부분 틈으로 해서 이 톱을 넣고 해줍니다. 위아래로. 아침부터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자, 판넬 4개를 쭉 늘어놨는데요. 지금 가장 왼쪽에 있는 부분은 저쪽 벽체 스티로폴과 맞물려서 여기 이제 폼을 싸서 부착을 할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45도 각도로 샌드위치 판넬을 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방법으로 해도 충분한 단열 효과가 있고요. 45도로 치게 되면은 너무나 스티로폴 손실이 많게 됩니다. 전체 4군데라면은 총 8군데를 45도 각도를 쳐서 스티로폼이 버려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해도 충분한 단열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하단 부분에 해당되는 유바도 다 하단 부분에 부착을 다 해줬습니다. 지금 이쪽 두 개 작업은 길이를 가늠하고 기초를 따야 되기 때문에요. 지금 이렇게 늘려놓고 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판넬이 이쪽 벽에 들어가는데요. 요 윗부분에 해당되는 이 기초 부분을 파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밑에 기초 콘크리트 높이도 이렇게 있어 가지고요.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려봤는데요. 자, 이쪽이 이제 스티로폴 판넬 쪽이고요. 땅바닥에서 제일 위에 기초까지가 490, 기둥 길이는 약 330, 그리고 이제 기초 요 콘크리트 이 길이만큼이 이 190, 그 다음에 그 콘크리트 높이가 220 해서 전체적으로 이런 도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파내겠습니다. 여기를 먼저 잘라 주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함석가위는 무겁고 잘 잘라지지 않아 다른 걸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함석가위를 선택하실 때는 힘이 덜 들고 잘 잘라지는 함석가위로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은 판넬이 결합돼야 되기 때문에요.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온 부분은 이게 휘어서 하면 좀 쉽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간 부분은 그냥 자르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군데 접혀진 부분을 하나의 유바로 이렇게 하기에는 상당히 힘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세 부분으로 잘라서 이렇게 했습니다. 자, 특히 이 끝부분 자를 때 상당히 유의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겹쳐진 부분이라서 그라인더를 살짝 잡으면은 손에서 이탈될 수가 있거든요. 꽉 잡고 끝을 잘라줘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판넬입니다. 자, 판넬 6개가 나란히 누워 있습니다. 자, 이쪽 기초에 맞게 여기를 좀 잘라내겠습니다. 자, 이쪽 기초를 따내기 위해서는 저 바닥면에 콘크리트가 보입니다. 콘크리트 끝선까지 거리를 재서 여기 표기를 합니다. 그 다음 바닥에서 여기 있는 이 나사까지의 높이를 측정을 합니다. 나사까지 고려한다면은 약 500으로 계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500으로 표시된 부분에 표기를 하고요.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기초폼을 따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판넬 6개 모두를 준비 완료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샌드위치판넬 세우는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